반갑습니다. 오늘 본문은 솔로몬의 잠언이라는 표제로 시작합니다. 마치 솔로몬의 잠언의 모음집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반의적인 평형법을 사용해서 지혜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를 기쁘게 하거니와 미련한 아들은 어미의 근심이니라. 지혜롭다는 말에 반대의 뜻을 가진 반의적인 미련하다라는 말을 사용해서 대조하고 있습니다. 미련하다는 것은 실제적인 일에서 우습고 어리석게 행동하거나 부끄러움을 모르는 뻔뻔함을 뜻한다고 합니다. 몇몇 번역에서는 미련하다라는 것을 어리석은 것으로 번역하기도 합니다. 쉬운 성경은 어리석은 아들은 자기 어머니의 근심이다. 메시지 성경은 어리석은 아들은 어머니를 슬프게 한다. 내 자신이 지혜로운 사람인지 미련하고 어리석은 사람인지 부모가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돌이켜보면 됩니다. 나는 부모에게 어떤 사람인지 돌아보게 됩니다. 부모님 가슴에 대못을 박는 사람인지 부모님에게 감사와 기쁨의 자녀가 되고 있는지 돌아보게 됩니다. 내가 아무리 똑똑하고 잘나가도 부모 가슴을 아프게 하면 미련하고 어리석은 사람일 수 있습니다. 2절부터 5절에서는 지혜의 경제적인 측면에서의 윤리적 성격을 보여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도 서로 반대적인 뜻을 가진 표현들을 곧 반의적인 평형법을 사용하여 지혜의 경제적인 측면에서의 윤리적 성격을 보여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부정한 방법으로 얻은 재물은 아무리 유익이 없어도 정직은 생명을 구한다. 여호와께서 의로운 자들을 굶주리지 않게 하시지만 악인들의 욕망은 좌절시키신다. 손을 게을리 놀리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손을 부지런히 놀리는 자는 부하게 된다. 여름에 부지런히 거둬들이는 자는 지혜로운 아들이지만 추수 때에 잠자는 자는 수치스러운 아들이다. 2절부터 5절에서 경제적인 활동에 있어서 정직과 부지런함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특히 3절에서는 의인의 영혼과 악인의 소욕이 대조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의인의 영혼을 굶주리게 하시지 않습니다. 의인의 내면은 영혼이고 생명입니다. 그러나 악인의 내면은 욕심과 소욕입니다. 욕망입니다. 내 속에 무엇으로 가득 채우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네페시, 호흡, 영혼, 생명입니까? 아니면 드러나든 드러나지 않든지 욕심, 욕망만 가득합니까? 영혼을 갈아 넣어서 돈을 축적하고 재물을 추구하는 영끌의 시대 속에서 우리는 무엇으로 가득 채우며 살고 있는지 돌아보게 됩니다. 6절에서 머리, 7절에서는 기억 또는 기념, 8절에서는 마음 등의 표현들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6절, 7절에서는 복, 칭찬 등의 단어가 있습니다. 의롭고 지혜롭고 정직한 사람은 생각하는 것이 복되고 칭찬받을 만한 것들을 추구하는 것이죠. 우리 자신이 무엇을 추구해야 되는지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 자신은 무엇이든지 참되고 무엇이든지 경건하고 무엇이든지 옳고 무엇이든지 정결하고 무엇이든지 사랑받을 만하고 무엇이든지 칭찬받을 만하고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름이 있든지 이것들을 우리가 생각해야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른 사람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10절부터 14절에서는 입이라는 단어가 반복됩니다. 표준 새번역으로 읽어보겠습니다. 눈을 흘기면 고난이 생기고 입을 어리석게 놀리는 사람은 멸망한다. 의인의 입은 생명의 샘이지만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고 있다. 미움은 다툼을 일으키지만 사랑은 모든 허물을 덮어준다. 명철한 사람의 입술에는 지혜가 있지만 지혜가 없는 사람의 등에는 매가 떨어진다. 지혜로운 사람은 지식을 간직하지만 미련한 사람의 입은 멸망을 재촉한다. 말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사람이 지닌 고유한 향기는 사람의 입에서 뿜어져 나온다는 말을 하잖아요. 옛날에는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말을 했습니다. 지금은 인터넷 문명의 발달로 카톡, 트위터, 페이스북, 인스타 등등 너무나 다양한 도구들이 있습니다. 그런 온 오프라인에서 말이나 글이나 사진이나 등등에서 다른 사람에 대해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예를 들면 댓글에서, 대댓글에서 어떻게 표현하고 있습니까? 그 글이 나의 본 모습일 수 있습니다. 말과 글이 내 자신, 내 인격일 수 있습니다. 나의 말이나 글 속에 독이나 미움이 있거나 다툼거리가 되거나 한다면 미련하고 악한 것입니다. 좋은 말도 다 못하고 사는 시대에, 좋은 말도 다 못하고 사는 세상에 왜 악한 말을, 왜 악한 댓글과 대댓글을 하려고 합니까? 15절 이후에는 다시 돈에 대한 교훈을 합니다. 부자의 재산은 그의 견고한 성이 되지만 가난한 사람의 빈곤은 그를 망하게 한다.
의인의 수고는 생명에 이르고 악인의 소득은 죄에 이른다. 훈계를 지키는 사람은 생명의 길에 이르지만 책망을 저버리는 사람은 잘못된 길로 들어선다. 앞서 2절부터 5절에서 지혜의 경제적인 측면에서의 윤리적 성격에 대해서 교훈을 했습니다. 15절부터의 경제는 정직한 수고와 부지런한 결과로서의 빈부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부자의 재산은 그의 견고한 성이 되지만 가난한 사람의 빈곤은 그를 망하게 합니다. 역시 정직한 자의 수고는 생명에 이를 것이지만 악인의 소득은 죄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훈계나 책망을 어떻게 받을 것인가 하는 것은 여전히 중요합니다. 훈계와 책망을 달게 받아들이면 생명의 길입니다. 책망과 훈계 가운데서 경제활동과 바른 방향과 바른 마음을 가질 때에 복이고 생명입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이 본문을 대하는 사람들이나 우리는 여전히 기회가 있습니다. 지혜가 이르는 훈계와 책망을 듣고 돌이키면 생명의 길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을 끌어오시는 지혜 되신 삼위 하나님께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하나님의 교훈과 바르게 함과 책망과 훈계를 듣고자 애를 써야 합니다. 그리고 그 교훈대로 살아내는 우리의 삶의 자리들이 되면 좋겠습니다.